이 영상은 픽션입니다. 즉, 실제 상황이 아니며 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달밤님들, 메리 크리스마스! 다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뭐 받았어요? 헐, 대박. 부럽다. 아, 그쵸. 책 싫죠. 헐, 대박. 오, 시비샤비 안녕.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 응, 오늘이잖아. 우리 선물 받은 거 얘기 중이었어. 넌 선물 뭐 받았어? 아, 선물 못 받았구나. 너네 둘 다 내 채널에 악플 달아서 그런 거잖아. 올해는 달지 말렴. 달지 말라고 내가 차단해줄게. 여러분, 집에 트리 해놨어요? 호호호, 호호호호호, 화기애. 알콩달콩. 근데 사실 나도 선물 못 받았지롱. Santa, can you hear me? I have been so good this year. 까꿍. 루돌프님, 어서 오시라능. 귀여운 루돌프야, 왜 한숨을 쉬고 있냐능?
여러분, 화내지 마시고 루돌프 얘기도 들어봐야 한다능. 루돌프야, 무슨 일이냐능? 어머, 그랬냐능. 그럴만도 하지. 선물이 무겁냐능? 20억 개? 진짜 무겁겠다능. 아휴, 산타 할아버지는 굴뚝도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분이 왜 살이 안 빠지실까?
Nope.
그럼 뭐냐능? 헐, 그거 루돌프 학대 아니야? 돌프야, 아르바이트비는 잘 받고 있는 거지?
Merry Christmas.
헐, 대박! 산타 할아버지다! 어, 루돌프야, 잘 가. 아이고. 호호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달 산타 할머니예요.
산타 할아버지가 허리를 삐끗해서 잠깐 일을 쉬고 있어요. 이 산타 할머니가 우리 친구들이 뭘 원하는지 미리 조사를 해놔야 선물을 살 수 있어요. 허허허허. 친구들 진정들 해요. 어디 보자. 양달빛 어린이? 우리 양달빛 어린이는 올해 좋은 일을 많이 했구나. 그런데 편식을 했구나. 편식하면 건강에 나쁘단다. 선물은 줄 수 없겠구나. 미안하구나. 다음 조링규 지연 어린이. 우리 초링규 지연 어린이는 울보구나. 우는 아이에게 선물 안 주는 건 국룰인 거 알지? 패스. 그 다음은 시비샤비. 착한 일 많이 한 만큼 나쁜 일도 많이 했구나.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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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고. 아니 왜 착한 아이가 한 명도 없는 거지? 선물 줘야 하는데 이거 큰일이구나. 내년엔 꼭 착한 아이가 되어서 선물 받으렴. 속마음. 아싸, 돈 아꼈다. 개꿀. 아, 어서 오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지금 몇 시죠? 아, 산타 할아버지는 언제 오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 기다리느라 안 자요. 잘 버티다가 라면 하나 끓여 먹었더니 너무 졸리네요.
그래서 실시간 켰어요. 저랑 수다 좀 떨어주실래요?
부탁이에요.
힝. 작년에도 산타 할아버지 못 보고 잠들어버려서 이번엔 꼭 봐야 하는데. 만나면 선물 고마웠다고 말해드리려고 하는데 언제 오실까? 그렇게 달냐냐와 시청자들 모두들 잠든 밤이었다.
Ho, ho, ho! Merry Christmas!
산타한테 따지러 간 썰. 세연님이 제공해주신 아이디어입니다. 전 크리스마스가 생일인 달밤입니다. 그런데 이번 생일, 이번 크리스마스에 어이없는 일을 겪어 사연 보내봅니다. 전 이제까지 항상 산타 할아버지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연필 한 자루, 그 다음에는 학용품 세트, 그 다음에는 로블록스 현질, 그 다음에는 자전거. 산타 할아버지는 어떻게 아셨는지 매번 제가 가지고 싶은 선물을 트리 아래 놓고 가셨어요. 처음엔 연필 한 자루만 가지고 싶었는데 제가 원하는 선물들은 점점 비싸졌죠. 그리고 제 생각보다 산타 할아버지는 부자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엔 엄청 비싸고 예쁜 선물을 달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당일, 저는 두근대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를 살펴봤는데 오잉? 제 선물이 없는 거예요. 부모님이 가져갔나? 하고 부모님을 추궁했지만 두 분 다 모르는 눈치셨어요.
아주 아주 비싸고 예뻐서 도둑이 훔쳐갔나 생각도 해봤지만 우리 집은 105층이라 도둑이 올라오긴 힘들거든요. 헉! 설마 루돌프가 늙어서 높이 날기 힘들었던 걸까요? 그래서 우리 집까지 날지 못한 것일까요? 지금 너무 열받아서 산타 마을로 가서 산타 할아버지에게 따질 생각입니다. 산타 마을은 핀란드에 있다는데 벌써 비행기 예약해뒀어요. 산타 할아버지 만나서 따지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럼 전 짐 싸러 이만. 이 사연의 후기는 영상 마지막에 나옵니다. 산타가 치매인가 봐. 안녕, 어이없어서 사연 보내. 산타 할아버지는 옛날부터 활동을 하셔서 그런지 나이가 많으시잖아. 머리도 수염도 전부 희고 700살은 넘으신 것 같은데 너네만 알고 있어? 산타 할아버지가 치매인 것 같아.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내가 할아버지한테 분명 100억짜리 선물을 해달라고 했는데 무슨 유치한 만화책 10권짜리 세트 하나가 덩그러니 트리 아래 놓여있더라. 아, 저 만화책 나 유치원 때 보던 건데. 내 동생한테 주려고. 그럼 난 동생 만화책 읽으러 가줘야 해서 가볼게. 실수로 선물 대신 100억을 준 산타. 꿈틀 태쌍님이 제공해주신 아이디어입니다. 여러분, 아니 얘들아, 나 이제 백만장자 됐다. 예! 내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만화책 10권 세트를 선물해달라고 소원 빌었거든? 근데 오늘 아침에 크리스마스 트리로 달려가 보니까 선물은 없고 그 산타 할아버지 주머니? 있잖아, 등에 메고 다니는 빨간 큰 주머니. 그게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거야. 할아버지가 깜빡하고 놓고 가셨구나. 경찰서로 가져가서 주인 찾아달라 해야지 하고 포대기를 끄는 순간, 와, 절대 안 끌리는 거야. 엄청나게 무거워서 부모님을 불렀지. 근데 그 빨간 주머니는 우리 셋이 달라붙어도 꿈쩍도 안 했어. 대체 안에 뭐가 든 거지? 돌덩이라도 들었나? 우리는 주머니를 풀어봤어. 근데 돈 뭉치들이 쫙! 세어보니 100억이었어.
경찰서에 가져가려고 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뭐 산타 할아버지가 열심히 산 우리 가족에게 준 선물 같기도 하고 해서 그 돈으로 우리 가족은 500평짜리 집으로 이사갔어. 내 슬라임 놀이방은 따로 있고 거기에 슬라임 수영장도 있다. 그리고 옛날엔 가짜 진주가 들어간 슬라임을 가지고 놀았다면 지금은 진짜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 물론 질리면 버리지. 갖고 싶었던 만화책은 보는 용, 보관용, 슬라임 받침용 해서 100세트 정도 샀어. 그럼 다들 Happy Merry Christmas! 산타 할아버지가 사라진 이유. 토실님이 제공해주신 아이디어입니다. 여러분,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올해 크리스마스에 선물 받으신 분들도 있고 받지 못하신 분도 계시죠? 선물 받지 못하신 분들 미안해요. 그거 사실 저 때문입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들고 우리 집에 왔을 때 순간 제가 크리스마스인 걸 까먹고 도둑인 줄 알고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지금 감옥에 갇혀 계세요. 남의 집에 침입한 죄가 많아서 언제 풀려날지는 모른대요. 할아버지가 끌고 온 썰매는 중고나라에 팔았고 할아버지를 기다리던 루돌프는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데 우리 집 강아지랑 맨날 싸워서 걱정이에요. 여튼 선물 못 받으신 분들 죄송해요. 산타한테 따지러 간 썰 후기. 산타한테 따지러 간 썰 후기입니다. 한 달이나 걸렸네요. 후기가 너무 늦었죠? 전 드디어 비행기를 타고 산타가 사는 곳에 도착했어요. 산타 마을은 핀란드에서도 이미 유명해서 찾는 건 어렵지 않았죠. 다만 힘들었던 게 있다면 2주간 자가격리, 또 한국에 도착해서 2주간 자가격리했다는 것? 그래서 한 달이나 걸렸답니다. 자가격리하는 동안 산타 할아버지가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못 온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산타 할아버지의 집은 단번에 찾을 수 있었어요. 집 앞엔 빨간 코 순록이 코를 벌름거리며 있었거든요. 벌름벌름. 제가 문을 쾅쾅쾅 두드리자 빨간 내복만 입은 산타 할아버지가 나오셨습니다. 건강해 보이시는 걸 보니 코로나는 아닌데 왜 이번 크리스마스에 제 선물을 깜빡하셨죠?
라고 따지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너 이제 성인이잖아, 요 녀석아.
아, 맞다. 크리스마스가 내 생일이었지. 즉, 저는 한 살 더 먹어 이젠 성인이 된 것이었어요. 여러분은 성인이 되기 전에 산타 할아버지에게 꼭 비싼 선물을 사달라고 하셔야 해요. 산타 할아버지 집을 슬쩍 봤는데 집이 엄청 넓고 비싼 장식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